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고요?
음, 자기가 생각하기엔 리더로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서 물어보려고 합니다.
리더로서 필요한 세 가지. 난 아직 엄청난 리더가 되진 못한 것 같지만 내가 되고 싶은 리더의 모습은 있긴 해.
맞아. 어, 좋다.
첫 번째가, 어, 이거 우선순위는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순서대로는 아니지만 일단 먼저 하나를 얘기를 하자면, 일단 동기부여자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누군가와 이제 함께 일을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진심으로 그 사람의 성장을 응원하고 그 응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성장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그러니까 능력도 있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진짜 멋진 리더는 그 사람이 부족하거나 혹은 잘하는 것들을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그 성장이 어느 정도 이렇게 됐을 때 독립을 응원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
음,
그러니까 약간 여기서 좀 갈릴 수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성장을 하고 직원이 그 능력이 채워지고 나면은 자기가 품고 싶어 하거든.
음, 맞아.
근데 인간의 본능은 자신의 이름을 남기려고 한대.
어,
결국은 모든 사람들이 자유를 얻고 싶어 한다는 거지. 그랬을 때 그 사람이 아, 내가 알려줄 수 있는 건 다 알려줬다.
음, 음,
그리고 충분히 더 성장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독립할 수 있도록 응원을 해주거나 지원까지 해주면 더 좋고 그래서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두 번째는 내가 너무 부족한 부분인데 인성이거든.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포괄적인 말일 수도 있는데 남을 진짜 진심으로 배려하고 공감하고 이해하고 또 뭔가의 잘못을 뭔가 드러내서 좀 다그치기보다는 좀 기다려줄 수도 있어야 되고 또 진짜 필요할 때는 정말 필요한 피드백을 또 해줄 수 있는 그러니까 그 밸런스를 진짜 잘 잡는 게 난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밸런스를 많은 경험을 통해서 가지고 있는 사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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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누가 봐도 아, 이 사람은 정말 배우고 싶다.
음,
뭔가 사람들에게 뭔가 사랑받고 존중받고 그런 인상과 <laughs> 인상도 중요해.
음, 음, 음,
인상과 인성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결국 리더라고 하는 거는 그냥 단어로 봤을 때 누군가를 이끌어주는 사람인 거잖아.
음, 음, 음,
그러면은 그 사람이 비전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어, 내 미래가 저렇게 되는구나. 그리고 나의 미래가 앞으로 이렇게 펼쳐질 수 있거나.
음, 음,
그리고 그런 걸 제시해 줄 수 있어야 되고 그 제시한 거를 이뤄내서 그 결과조차도 보여주고 믿음과 신뢰를 줘야 되는 거지.
음,
그러려면 진짜 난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능력을 갖추려면은 끊임없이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내가 다 알았다 이게 아니라 또 내가 뭐가 부족하지?
음,
내가 또 뭘 배워야 되지? 이런 공부 같은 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얼마 전에 그 김형석
음, 음,
통행료 영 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철학가님을 내가 진짜 좋아하는데 그분이 아마 지금 백사 세인가 백오 세, 이제 백오 세가 되셨겠다.
음,
근데 그분의 그 강의를 들어갔는데 진짜 인상 깊었던 게 자신이 이렇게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정정하고 내가 건강하고 정신이 맑은 이유는 끊임없이 배웠기 때문이다.
음, 음, 음,
그리고 나의 일을 하기 때문이고 내가 가진 것들을 계속 나누어 다니기 때문이라고 하셨거든.
음, 음,
근데 나는 그게 사람이 늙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난 배움이라고 생각하거든.
음,
결국에는 모든 게 정신이 이렇게 지배를 하는데 끊임없이 배우려고 하고 뭔가 다 초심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그렇게 뭔가 배우는 자세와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으면 늘 뭔가 우뚝 서서 나는 나다. 나는, 나는, 내는 낸데 이런 느낌이 아닌 거잖아.
<clears throat> 맞아.
그래서 계속 성장하는 거고, 그리고 나는 사실 아직 늙어보지 않아서 약간 의문을 가지는 것 중에 하나가 사람은 대체 얼마큼까지 성장할 수 있을까? 막 그런 고민도 하고, 뭐 에디슨이 뭐 인간의 뇌는 사 퍼센트밖에 활용할 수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거는 다 거짓으로 이미 파- 탄로가 났거든. 뇌과학자들이 얘기하기로. 그러니까 정말 끊임없이 발전될 수 있는 사람이기에 그런 배움의 자세, 성장하려고 하는 것, 능력을 갖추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분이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칠십 세가 넘어가면은 그 비로소 모든 것을 깨우칠 수 있는 뇌를 가지게 된다고 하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보통은 나이가 들면 뇌는 쇠약한다. 몸이 쇠약하는 것처럼 결국 다 늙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
음,
근데 아니라는 거야. 근데 지금 백오 세 사신 분이 얘기하니까 너무 믿음직스러운 거지. 아, 진짜 그렇구나. 왜 살아본 사람의 이야기니까.
음,
그래서 그때 그 얘기를 들으면서 좀 내가 생각했던 것들의 방향들이 바뀌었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생각이 좀 바뀌면서 내가 지금처럼 변하지 않고 너무 만족하지도 않고 너무 거만해지지도 않고 끊임없이 배워야겠다. 그리고 그것이 나의 어, 기본적 삶의 가치나 음, 근본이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뭐 다양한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최소 이 세 가지만이라도 잘 갖추면 실패한 리더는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 것 같아.
음, 너무 좋은 말이다.
어때? 들으니까?
들어보니까 과반수 이상이 나랑 똑같았어. 그래서 자기랑 나랑 생각 공유를 많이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기본 생각이 원래 그랬던 건지 그건 모르겠지만 두 개는 똑같았거든.
응. 뭔데?
어, 그 내가 나의 능력으로서 그런 그러니까 솔선수범이나 어떤 길을 보여줌으로써 그런 비전을 보여줘야 되는 거.
응. 음,
나는 이거를 근데 가장 자기는 뭐 우선순위를 얘기하진 않았지만 이게 나는 그냥 가장 우선순위다.
음, 음,
일단 나로부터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 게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facilitator 역할을 해야 된다.
음, 음, 음,
내가 어떻게 그 친구들의 능력을 끌어당겨 줄 수 있을지 생각을 하고 그냥 마냥 따라오게 나보고 따라와 아니면 나고 이런 게 아니라 어, 조금 끌어주는 것도 필요하다 생각해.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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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지?
응, 괜찮아, 괜찮아. 얘기.
음, 좀 끌어주는 것도 필요하겠다. 그래서 이제 어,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 어떤 그런 어떤 계획들을 세우는 게 좋겠지. 뭐 촘촘한 장치들을 좀 만들고 내가 어떻게 너희들을 성장시켜 줄 수 있을지 뭐 그런 것도 이제 논의나 뭐 고민을 할 수 있겠지.
응, 응, 응.
나는 오래전에 왜 가만히 있었지?
<laughs> 얘기하느라.
어, 미안해 뒤에 차한테.
그러니까.
빵 왜 빵 왜?
직진인 줄 알았겠지?
아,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시스템 시스템이라고 생각했어.
음,
시스템을 잘 구축을 하는 리더? 뭔가 좀 뭔가 앞에 두 가지는 중요한데 삼 번이 빠진 데도 많거든.
음,
어. 그 이- 근데 삼 번이 어, 좀 더 그 인재들을 남겨줄 수 있는 남겨둘 수 있는 장치라고 생각해.
어. 그 포인트는 약간 경영자의 마인드긴 하다.
음.
난 아예 경영을 빼놓고 그냥 온전히 리더에 갖춰야 될 자질이라 생각을 했는데 경영자로 봤을 땐 그 너무 중요하지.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나도 많은 회사를 다니면서 느낀 게 다들 너무 좋으신 분이긴 했거든?
음.
근데 그 시스템을 갖춘다는 거는 좋은 사람이라고 해서 해낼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좀 다른 분야라고 느껴졌어.
아니, 빨리 안 가, 왜?
진짜 배워야 되고 저분은 직진하고 싶은가 봐. 배워야 되고 또 지속 가능한 경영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필요한데 그거를 본인들도 좋은 경험을 해본 경험이 없거나 혹은 그걸 또 만드는 건 또 다른 이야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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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쉬운 일이 아니어서 그런 것 같아. 근데 정말 정말 어렵지만 중요하고 아 근데 그거를 진짜 해내고 싶다라는 생각은 들어 나도.
음.
시스템을 잘 갖춘다는 것. 근데 이건 진짜 시행착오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 그냥 이론적으로 공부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건 너무 실무적인 거여서 진짜 배우고 적용해보고 실패하고 다시 배우고 적용해보고 진짜 prototype mindset이 필요한 것 같아.
<clears throat> 음. 음.
또 이렇게 design thinking이 나오네요. Design thinking 최고. <laughs> 갑자기.
그런 마인드셋을 가진 직원들을 뽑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하겠다.
그 근데 나는 오빠를 만나면서 느꼈지만 오빠가 design thinking에 대해 전혀 몰랐잖아.
음.
근데 만나고 나서 우리 그 와우디 사람들도 진짜 design thinker다. 뭐 쿠도 design thinking으로 머리 자른다 뭐 이런 <laughs> 얘기 했었잖아.
음. 난 무슨 말인지 나 이해는 안 되는데.
어, 그 난 조금 이해는 되거든. 그러니까 공감으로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인간 중심적 사고고. 근데 그게 몰라.
그래? 내가 인간주의.
난 서비스 쪽에선 그런가 봐. 난 오빠를 뭐 서비스를 내가 받아보진 않았으니까. 그래서 여러모로 좀 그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을 만나면 좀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 음. 근데 빔이, 빔, 이번에 나 이거 머리 해준 사람.
그 친구한테 머리 받았을 때 그 친구가 <clears throat> 나의 가장 큰 장점을 하나 얘기해 줬거든.
응.
근데 뭐 물어보진 않았는데 그냥 그 친구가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얘기해 준 것 같아.
뭔데?
그냥 갑자기 그 얘기를 할 리가 없는데 형은 정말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 같아요 라고 얘기했거든.
뭔데, 뭔데? 어,
근데 그 친구를 내가 <laughs> 진짜 거의 거의 안 봤거든.
응,
근데 그 친구가 그 말을 했다는 거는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도 너무나 편안했다는 거지.
응. 그치, 맞아.
이거 어디 아 저기
음.
근데 그게 진짜 큰 매력인 것 같다.
근데, 근데 그거 진짜 어려운 것 같아. 난 내가 그걸 잘 <laughs> 못하거든.
응,
근데 오빠가 진짜 가진 장점이지. 나는 그게 너무 부족한 사람이고. 근데 그걸 배울 수 있을까 싶기도 하다. 여기까지 일단 끊어볼까요?
응.